밤이 어두워지니까 광각으로 하니까 잘 안 보이네. 어, 이렇게 할까요? 아이고, 어메, 어메. 아, 이렇게 하나? 얼굴 보이나요? 에이, 아, 아, 어차피 이게 광각으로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할게요. 자, 예전에 선사시대 때는 강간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근데 강간이라는 개념이 언제부터 시작하냐? 청동기부터 생기기 시작해요. 어, 그 이유가 있어요. 성비 문제 때문에 그래요. 자, 예전에 선사시대 돌도끼 시대를 할게요. 돌도끼 가지고 이게 막 이게 전, 거의 큰 규모로 전쟁 양상까지도 가요. 실질적으로 전쟁이 일어나요. 어, 예전에 환웅, 저기 단군 신화에 보면 환웅이 내려왔을 때 어떻게 해요? 어, 예전에 한번 저기 태왕사신기에 나오죠. 자, 어떻게 해요? 어, 저기 거기 뭐냐, 곰부족과 호랑이 부족이 어떻게 전쟁을 하고 있는 상태에 있었어요. 그 당시에. 자, 그러면 그 당시에는 돌도끼 시대예요. 어, 돌도끼 시대, 선사시대야. 이제 호랑이 부족과 곰부족이 전쟁을 하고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곰부족이 밀리고 있었어요. 호랑이 부족. 호랑이 부족이 싸움을 잘해. 자, 그러면 이 당시에 강간이라는 게 있을까요? 없었어요. 자, 왜 그냐? 자, 호랑이 부족과, 자, 실질적으로 단군 환웅이 내려왔을 때, 어, 그때 상황이에요. 자, 그 당시에 여기 우리 한반도 호랑이 부족하고 곰부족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비슷한 양상이에요. 이게 청동기가 되면서 강간이라는 개념이 생겨요. 그 전엔 강간이라는 자체가 없어요. 왜 성립이 안 되냐? 자, 자, 그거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자, 예전에 곰부족하고 호랑이 부족하고 전쟁을 해요. 어, 태왕사시대는 막 싸우죠. 자, 그 당시에는 불이라는 게 없, 없었어요. 자, 우리가 성냥 불을 쓰죠. 그럼 그 당시에 고기 같은 거 어때? 생으로 먹었어요. 어, 거의 짐승과 같이 살았죠. 그냥 생으로 먹고 어떻게 채집을 하고 사, 사냥을 해요. 근데 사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생으로 그냥 이게 씹어 먹었어요. 생고기를 짐승처럼. 환웅이 내려오면서 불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전수를 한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 뭐 이렇게도 만들죠. <laughs> 자, 굳이 설명. 자, 마찰열에서 불을 만드는 거를 가르쳐줘요. 자, 그 당시에 어떻게 했냐? 호랑이 부족한테도 가르쳐주고 곰부족한테도 가르쳐줘요. 근데 호랑이 부족 애들이 어떻게 해요? 이 불이라는 게 어떻게 해요? 전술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어떻게 해요? 곰부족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거기 집, 거기 곰부족을 다 불 태워버려요. 전쟁이 일어나죠. 자, 그러면 그 당시에 남자, 그 당시에는 남자고 여자고 전쟁에 다 참가를 해요. 어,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보통 후, 여자들은 이게 후방에서 좀 이게 보조를 해주거나 활을 같은 거를 쏴요. 그 당시 황웅이 내려왔을 때는 활이 있었어요. 이제 앞에 뭐 촉 같은 건 않고 나무 깎아가지고 이렇게 주기 같은 거 해가지고 활을 만들었어요. 이걸로 사냥을 했었어, 그 당시. 그 정도는 있었어요. 근데 불을 못 썼어.
그 석기도 거의 못 썼어요. 좀 약간 이게, 이게 일반 저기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대가리 빼고 이렇게 빠는 거 이 정도만 썼지, 석기를, 이게 신석기라고 하죠. 석기를 갖다가 이거를 가공시켜서 뾰족하게 만들어서 무기화나 저희 칼처럼 생활재로 쓸 수 있는 기술은 없었어요. 근데 나, 이제 저기 환웅이 내려와서 이거를 갖다가 문명을 전수를 해줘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문명이 발달하니까 예전에 싸움을 하게 되면 크게 저걸 한데 어떻게 해요? 대량 학살전이 이제 생기게 돼요. 그 당시에 호랑이 부족하고 곰부족 여러 부족한테 문명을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때요? 석기 문명을 가르치니까 무, 이게 화살촉 같은 걸 만들고 창 같은 거 비슷하게 해가지고 무기화를 만들어요. 호, 호랑이 부족은. 그리고 불을 쓰니까 어떻게 해요? 어. 자, 불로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저기, 그걸, 그, 저기, 그걸 저기, 불로 해가지고 저기 다, 저기 뭐 싸질러 버리는 게 있잖아. 곰부족이나 다른 부족들 막 혼내준다고 가가지고 싸, 다 거기에 집들을 갖다가 어떻게 보통 이게 갈대잎 같은 거나 짚풀 같은 거로 많이 이걸 집을 져. 그럼 불 붙이면 잘 타죠. 어, 그렇게 해서 다 불태우고 막 저걸 해. 어, 그러면 걔네들은 호랑이 부족들은 걔네들 노예를 끌고 가고 막 강간하고 막 그 했겠네요. 어, 자, 여러분들이 전쟁을 하면 이게 기본이죠. 노예를 끌고 가고 강간하고 막 이게 저기 하는 게 이게 어, 전쟁의 저거죠. 자, 그 당시에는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전쟁을 하게 되면 어떻게, 어, 상대방을 갖다가 어떻게 씨를 다 말려 죽여버려요. 갓난애기까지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 도축해서 먹어요. 잡아먹어요. 어. 어, 그 당시엔 전쟁이 다 그랬어요. 딴, 그 당시에 곰부족하고 저기 호랑이 부족 먹는 게 다 그랬어. 어, 그러면 이쁜 여자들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 당시에는 어떻게 되냐면, 다른, 이게 굉장히 유전자가 예전에 봤지만, 이게 유전자라는 게 어떻게 해요? 어, 이게 저기, 거의 이게, 이게 어떤 양상이냐면, 유전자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유사한 유전자만 선택을 해요. 유사하지 않으면 배제를 해요. 그럼 다른, 보통 그 당시에는 부-, 씨족은 어떻게 해요? 자기네들끼리 이게 유전자를 섞고 자기네들끼리 씨족 사이야. 자기네들끼리 이게 해. 그럼 다른 씨족하고는 어떻게 돼요? 어, 어, 이, 안 해요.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배타적이기 때문에 더 않고, 남자들도 다른 부족 여자들하고 잘 안 해요. 예전에 씨족 사이의 특징이에요, 이게. 왜? 틀리기 때문에. 이질성 때문에 하게. 이제 이런 말하면 그러면, 그런데, 자, 여러분 저기 침팬지하고 섹스 하라고 하면 여-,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저 미친 거 아니야? 이제 다 욕 나오죠? 자, 여러분들 고릴라하고 저기 섹스 하라고만 하고 싶어요? 저 미친 새끼 아니냐고, 그죠? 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부족하고 성관계를 하는 그, 그 당시엔 자체는 어떻게 씨족하고 다른 부족하고 성관계를 하는 자체가 뭐예요? 고릴라 침팬지하고 어떻게, 어, 섹스하는 거고 거의 그 정도로 힘, 저기 이게, 이게 어떻게, 어, 이게 배척적이었어요.
자, 이해가 되시죠? 이해가 안 된다고요? 어, 나도 이해가 안 돼. <laughs> 나도 이해가 안 돼. 자, 여러분들, 자, 저기 유, 유인원들 있죠? 유인원하고 고, 저기 침팬지나 고릴라하고 우랑우탄하고 섹스하라고 하면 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자, 못하죠. 마치 그와 같아요. 예전에 어떻게 돼요? 어, 자기 씨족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하고 성관계 한다는 건 마치 어떻게 해요? 우랑우탄, 침팬지, 저기 고릴라하고 섹스하는 거하고 같은 이야기예요. 이게 나중에 혈통제가 오랫동안 이게 보존해서 가게 되면 그렇게 돼요, 원래. 그러니까 나중에 국가가 성립이 되게 되면 씨족 간에 부족 간에 이게 씨전쟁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내전으로 이게 발발해서 쪼개지기도 해요. 다 이 이유예요, 이게. 자, 그럼 옛날 호랑이 부족은 호랑이 부족끼리만 성관계에서 애를 낳고 자기네들끼리만 해. 자, 곰부족도 똑같아. 곰부족도 자기네들 부족 간에만 성관계에서 애를 낳아. 서로 간에 만나도 어떻게 해요? 만날 일도 없어. 만나면 저거니까 멀리 떨어져 있어요. 서로 간에 저기 어떻게 해요? 만나가지고 이게, 이게 피를 섞으려고 성관계를 안 해요. 마, 마치 곰부족과 호랑이 부족이 서로 만나가지고 성관계를 한다는 거는 마치 뭐예요? 어, 저기 우랑우탕 침팬지하고 섹스하라는 거 똑같아요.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자, 이해가 안 되죠. 그 당시 사람들은. 어, 그, 원래 씨족 사이가 선사시대 때 오랫동안 가면 그렇게 돼요. 유전자가 원래 그래. 유전자는 뭐예요? 첫 번째가 유사성이에요. 유사하지 않으면 돼. 자, 유사성을 뛰어넘는 걸 유전자를 받아들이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우월성이에요. 우월 유전자는 받아들여요. 자, 그 당시에 환웅이 그, 저기, 뭐, 그, 저, 양구에서 내려와요. 자, 환웅의 씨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처음에는 어떻게 다 어떻게 해요? 이게 이질감급 때문에 다들 이걸 갖다 배척을 해요. 근데 그 나중에 어떻게 해요? 환웅을 갖 저기 이게, 이게 이, 이 사람들이 뛰어나니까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의 유전자를 이제 받으려고 해요. 굉장히 우월하다고 이게 증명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걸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요. 이게 유전자의 특징이에요. 자, 유사해야 돼. 근데 유사하지 않는데 굉장히 뛰어난 유전자, 우월해. 그러면 어떻게 받아들여요. 이게 유전자의 특징이에요. 근데 곰부족이나 호랑이나 개찐 똑찐이야. 유사하지도, 서로 간에 틀려. 좀 이렇게, 이게 관습도 틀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서로 간에, 서로가 어떻게 해요? 그냥, 어, 저기 침팬지 오랑우탄이야. 그러니까 침팬지 우랑우탄. 그럼 침팬지 우랑우탄하고 요즘 여러분들 하라고 하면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죠? 마치 그 당시에는 개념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강간이라는 게 어떻게 해요? 승자가 강간을 안 해요. 성립이 안 돼요. 자, 이겼으면 어떻게 해요? 침팬지 우랑우탄 짐승이야. 그 피정복이들은 뭐 어떻게 돼요? 싹 주, 잡아먹어요, 그냥. 노예, 노예라는 개념도 없었어, 그 당시에는. 그냥 싹 잡아먹어요, 그냥. 이게 유전자의 특징이에요. 아니, 그러면 청동기 시대 때는 왜 그게 일어나요? 아, 자, 이거에 대해 설명드릴게요.